결국은 가셨네요. 얼마 쓰지도 못했는데. 찬물로 샤워를 못하는 건 아닌데 사장님은 찬물로 샤워하는 걸 굉장히 싫어합니다.
We can do anything that we wanna do. Long as you got me and I know I got you. We a team. No in between.
뭐하냐? 개모임이 하네 진짜. 오? Sure?
Yes. I know little bit.
Follow our recipe? Recipe. 할 줄 아는구나. 저거 맛있습니다. 후식으로 먹는 건데 맛 좋아요. 젠장, 그러고 보니 오늘 라면 끓여 먹고 싶어서 라면 사온다는 걸 깜빡했네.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아이 참. 참말로. 아, 고맙습니다. 어제는 구독 형아들이 오셔가지고 술을 좀 먹는 바람에 편지를 못했고, 오늘은 저거 찜기를 사러 본섬으로 나갈 거예요. 또 못하겠네. 저희 집에 이제 만두 같은 게 있는데 그거를 요걸로 한번 해보자고. 국물 없는 수제비 느낌인데?
I think cook first is need production.
With also this one?
Mm-mm. If like that, more become cook and then more steam.
Diba we go Tagbilaran? Now making frozen. I cook first and then frozen. 안 가도 된다네요. 저걸로 그냥 해보자고. 맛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저런 건 완전히 그냥 수제가 되는 거죠. 찜기만 이제 잘 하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찜기가 없는 건 아니니까 일단 저걸로 하고 지금 배달을 시켜서 오는 걸로 대량 생산 들어갈 수 있는. 예.
다시 간대요. <laughs> 정말 여자의 마음은 정말 모르겠다. 가야 된대요. <laughs> 나 진짜. 하루에도 수십 번 바뀌는 게 여자의 마음이라지만 물론 나도 바뀌지. 예. 근데 오늘 손님도 없고 차라리 오늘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Bye.
마나미?
Belly, pag may guest, ikaw muna. Mag-asikaso ka.
이게 왜 그러냐면 지금 저희가 마닐라를 곧 가는데 태풍이 지금 연타석으로 두 개가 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세부에서 들어오는 배가 없어가지고 지금 돈은 다 내고 주문을 다 넣어놨는데 지금 못 들어오고 있는 거죠. 일단 임시방편으로다가 또 많이 사놨는데 세부에서 또 들어와 버리면 그것도 골치니까 조금만 좀 사놔 놓고 마닐라 가 있는 동안은 좀 버틸 수 있게. 일단은 고기를 반납하러 왔죠. 소의 발목을 줘가지고 어떻게 또 팔 수도 없어. 5.7
Nine.
S. 일단은 돈을 딱 맞췄는데 그럼 참 희한하네.
Hmm?
<laughs> Again try. 아니, 저번에도 한번 그러더니 참, 아니 두 번은 안 그럴 거라고 생각했는데 <clears throat>
Dito meron right. I think that one priceless.
아무렇지 않게 또 장난을 치려고 그러네. <laughs> 아, 참. 근데 이게 또 실수라고 보기에는 좀 그런 게, 자기가 장난을 한번 쳤어. 근데 그 장난을 우리가 이제 키로당 단가를 속여 <laughs> 이제 올리고 싶은가 그런 것 같은데, 그런 단가를 올리길래 아, 우리 이 가격에 산다. 그럼 뭔가 확인을 해보고 줘야 되는데 그냥 바로 내리더라고. <laughs> 이제는 뭐 그냥 ICM 가서 그 돼지 족이 필요해서 족이 조금밖에 안 남았는데 족발이.
I want to buy shell.
응. 왜?
I want to eat also. We not yet eat lunch.
화장품이 마음에 드는 게 있으면 사고, 없으면은 그 돼지 족발 또 있나 모르겠네. 조금이라도 좀 채워놓고 가야 되는데. 언제나처럼 또 혼자 가시죠. 가까이서 붙지 말라고. 아무리 생각해도 <laughs> 나는 외국인으로 안 보는데 이제 족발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너무 가까이 붙은 것 같죠? 오면서 그런 생각을 했는데, 이게 가게를 준비할 때, 가게만 준비하는 게 아니고 다른 거 준비할 때도 어떻게든 최대한 나한테 100% 만족감이 들게끔 준비를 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도 어쨌든 뚜껑을 열어봤을 때는 이제 뭐 한 50이 될 수도 있고 50이 되면은 성공한 거고.
Wala na daw early opening.
아,
If no buy daw, pangit na pero
shell 날라? Shell? 중요한 재료인데.
Filipino tofu. Ano? Ah, oo. Ay, no?
그냥 스폰지 같은데?
Ano?
<laughs> 스티로폼인데? 아무튼 저희도 뭐 식당을 준비할 때 그렇게 준비하지 않았겠습니까? 100까지는 안 되더라도 최대한 100에 가깝게. 근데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까 그렇지 못한 것도 있고 그랬던 것도 있는데, 그래서 이제 뭐 그냥 가고 있는 메뉴들이 더 많기는 한데, 이제 마음에 안 들어서 개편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된 메뉴가 바베큐. 기억나는 거는 가장 크게 기억 남는 거에 바베큐거든요. 그리고 지금 준비하는 쇼마이. 물론 뭐 요리하는 사람이 바뀐다든가 뭐 재료 브랜드가 바뀐다던가 뭐 이런 경우에 이제 맛이 좀 바뀌고 하는데, 중간중간에 이제 맛이 바뀔 때마다 어떻게든 역추적을 하면은 찾아지더라고요. 근데 그 중에서 못 찾은 게 바베큐였어요. 바베큐하고 지금 쇼마이하고. 그래서 바베큐는 결국 찾아낸 게 아예 고기 부위를 바꾸자 해서 지금은 어쨌든 저희 가게에서 베스트셀러가 됐는데, 쇼마이 같은 경우에는 제 개인 pick으로는 베스트였어요. 근데 날이 갈수록 계속 싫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찾아보고 저것도 찾아보고 했는데 도저히 맞질 않아서 그냥 처음부터 다시 다 뒤엎자 해서 했던데? 몰라. 에떠 그래 하면서 뭐 어쨌든 다 뒤엎어서 이것도 바꿔놓기는 할 건데, 물론 제가 바꾼다고 해서 제가 뭐 바꾸는 건 아닙니다. 저는 그냥 먹고 이 맛이 났으면 좋겠어, 아니면 이 식감이었으면 좋겠어 하면은 이제 개편을 해주는 거는 이제 사장님이 개편을 해주는 거죠. 근데 이번 것도 어쨌든 하긴 할 거다, 될 거다. 뭐 만두 하나 바꾸면서 뭐 이렇게 각오가 대단하냐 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이게 또 말로 뱉어놔야 또 그걸 또 하려고 시도를 할 테니까. 밥은 여기 저번에 먹었던 ICM 3층 가서 먹을 거예요. 이 근처 왔으면 그냥 여기서 먹어줘야지. Wow! Wow!
Jollibee.
진짜?
Oo. Burger. Yum burger.
아, 버거야? <laughs> 아, 잘리비네.
Rice.
<laughs> 프랑스야. 와, 인기 많네. Cosmetic cosmetic. 아, 결국엔 나왔네.
Ay, but parang look Android.
<laughs> 더 가볍다.
Parang same.
아닌가? <laughs> 야, 진짜 가볍구나. 저는 오늘 이걸 먹으려고 합니다.
Hello.
어디 있어?
Ano ba yung lugaw? Ah, lugaw? Wala na pong lugaw mo. Mota po. Wala, wala lugaw.
에? 몰라? 아이.
Pero, kasi ganahan kay chow pan.
아이.
Chow pan? Yes, or baugan.
아들, 아야?
Ah,
진미채 느낌 나는 거. 참 맛있더라고. 아, 이따 저녁에 약속이 있어가지고 요걸로만 오늘 점심은 대충 때우는 걸로.
As in, tanga. Diba yung lugaw?
가게는 도착을 했고 잠깐 생각할 게 좀 있어서 화장실에 들어왔는데, 야, 이걸 이제 알았네. 진짜 왜 이러지? 저번에도 한번 이런 적이 있거든요. 그때는 검은색에 갈색, 오늘은 흰색에 갈색. 야, 이거 왜 이걸 확인을 안 하고 나오지 나 진짜. 하...
This one, try. Ano ba yan?
어? 말랑 먹었다? 아.
4 minutes. Overcooked. I think pangit overcooked.
속 좀 비슷해.
For bitter? Ako not bitter. Maybe kasi ikaw nag-toothbrush. Bitter?
아, 왠지 알 것 같은데 이거? 이게? 아, 일단 저거는 어느 정도 될 것 같고 얼려서 내일 다시 테스트 해보면 되니까. 그나저나 이거 구독형 만나러 가는 건데, 아 진짜 뭐야 너는. 하지만 뭐 패션의 완성은 뭐다?
사장님이 지금 그 피부가 다 또 일어나가지고 약을 먹고 있거든요. 그래서 같이 못 나간다. Cashier 그 친구도 안 나오고 있어서 지금 조금 마음에 걸리네. 아, 참. 그래도 뭐 이해해 줄 거라고 믿고. 뭐 표정은 뭐 그리 좋진 않았지만 뭐 기분 나쁜 일이 있었을 거예요. 저 때문은 아닐 겁니다. 네. 아줄 빵나오 여기서 이제 숙박하고 계신 분들이신데, 저 옛날에 숙소할 때 아시죠? 이거 저희 라이벌.